많이 드세요.
네, 제가 좀 적극적이지를 못해서 막 혼자 <laughs> 좀 은근
자,
음.
많이 이거 드세요. 왜 안 드세요?
네, 언니 드셔, 언니가 드셔.
<laughs> 자, 이렇게 다 꺼내놓고 이거 가져온 거 다 먹자.
네?
이거 다 먹자고요. 근데 나 내일 점심 때 가는 건가 안 가는 건가 서울?
아니, 남은 거 언니 가방에다 가져가시.
네?
어떻게 되는 거지? 근데
좀 선생님 댁에서는 좀 그러시죠.
아니면 여기 같은 여자끼리.
네?
<laughs> 같은 여자끼리 여기서.
왜? 뭐 알아서 하세요. 뭐 저야 뭐.
여기 어쩌면 이쪽이 더 편할 것 같아.
네.
아, 이거 같은 여자라서 그죠?
네, 편한 대로 하세요. 뭐.
응, 더 드세요. 응.
음.
이거 다 먹자고.
내일 안 가신다고요?
모르지 아직.
어.
아니, 더 전주에 계시고 싶.
안 가시면 뭐. 선생님 몇 시에 끝나세요? 일이?
시간 많아.
저 좀 더, 예,
이분은 시간 많아.
예?
사무실은 좀 지금 출입이 안 되니.
이분은 시간 많다고.
네.
점심시간에도 시간 있어. 근데 이분은 점심시간에 안 돼.
아, 일을 하시니까.
예, 9시부터 6시까지.
음.
예.
음.
근데 좀, 아니, 문제는 언니, 근데 저희 아까 그 화장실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저녁.
거기 좀 씻는 게 불편, 거기 좀.
아, 괜찮지. 그냥 샤워만 하면 되지. <laughs> 욕조에 안 들어가고 샤워만 하면 되지.
맞아요. 그러네요. 선생님 댁은 좀 아무래도 남자 <laughs> 좀 성이 틀려.
아, 다른 성이니까? 그러면 내일 저녁에 또 한번 먹방? <laughs> 근데 뷔페가 요즘에는 점심 때만 열더라고, 그죠?
네. 예, 근데 맞겠죠.
저녁 때 하는 데가 있나? 그거는 찾아보면 있겠지.
저녁 때. 아니면 거기 언니 오전에, 아니, 좀 그렇게. 아, 근데 짐을 이제 여기서 빼셔야 되니까, 그치요?
아, 저거 하나 빼기.
이걸 계속 갖고 다녀야.
아, 저거 하나 근데
아니, 제 말은 혹시 뭐
네.
이거 저기 있잖아.
저녁 무렵이든 아니 이렇게 꼭 그,
이거 저기 보관함이 있어요, 저기.
아, 어디 보관, 아,
저기 그러니까 관광 안내소 앞에 무료 보관함이 있어.
무료, 아, 맞네.
100원을 이렇게 넣으면은 이게 문이 열리고 나중에 이게 찾아갈 때 100원이 다시 나와.
네. 음, 그러면 아니 뭐 그냥 아 그래요?
어. 그냥 몸만 가면 돼. 이거 백만 하나 가면.
그러면 꼭 뭐 이렇게 일찍이 뭐 오전에 안 올라가시고 저녁 무렵에 조금 낮에 계시다가 뭐 저녁 무렵에 가셔도 되지 않을까?
어, 그래도 상관없지. 그렇게?
음.
어.
뭐 밤차로.
근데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 서울 올라가는 시간이.
아, 또.
서울이요? 내가 서울 한번 가봤는데, 의정부 가려고 한번 새벽차를 탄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7시든 예. 아니 그래도 버스는 자주 다니잖아요. 서울에 다니 예.
버스는 자주 있더라고요. 어.
새벽 2시 몇 분에도 있어, 내가.
음,
그때 의정부 가려고 2시 몇 분 탄 게, 용산역에 5시 몇
음.
그럼 우리 이거 먹고 나서, 이걸 다 먹고 나서 산책을 해볼까?
분 떨어지죠. 에?
좀, 아.
자리를 바꿔가지고 산책을 해볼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아중 저수지 한번 거기 갔으면
좀 멀지 않아요?
에?
아니, 택시 금방 가죠.
택시를 한번 타야죠, 여기서.
아니, 그걸 택시 타고 가게? 음.
네, 걷기는 좀
음,
아, 그래서 거기 가서? 음.
걷는 건 이제 거기 데크에서 걷는 거지, 뭐, 여기,
아, <laughs>
아니, 거기는 야경이 그리고 막 거기 돌 그거 다리에 그 다 켜놓지요.
뭐, 네. 아, 네, 그렇죠.
응.
거기 저수지 아까 가셨나요?
자유주예요.
어, 가셨어요?
저는 아까 그때 아니요. 저는
아, 아까 가보고 싶다 그런 거구나, 같이.
예, 예, 거기가 생각나서 그
어. 아,
음,
동네
어. 이분이 아까 산책하자고 그러셨거든.
아까 낮에
거기를. 어, 낮에.
예,
어.
혹시 언니 거기 가보셨냐고 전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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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자, 이거 우리 어서, 이거 다 먹자, 그냥. 응.
응. 아니 이제 한복도 벗으셨으니까 네.
그러니까 많이 먹어요.
음.
이런 그래도 셋이 모였을 때 거기 많이 그 저수 예, 선생님은 괜찮으시죠?
가고 싶어서? 아중리? 아, 저수지? 어, 아중 저수지?
예, 뭐, 100%, 99%.
음, 거기 예,
이분 성격이 너무 좋아.
예, 너무 되게 예.
<laughs> 인텔리안. 아이고, 이게 왜 나한테로 와야지?
편한 100%는 없어요.
음.
100%는 신밖에 없는데 내가 100% 하다 99%라고 했잖아.
음. 이러다가 나중에 또 서울에 와서 우리 집에 와서 또 먹방하는 거야.
<laughs> 네, 또 먹으러
셋이서. 아, 여기 올라오기 참 쉬워, 서울 사시는 분들.
그냥 알아요, 저도.
여기 시외버스 터미널 있잖아요.
네.
한 번에 직통으로 와,
음,
아, 그러면 거기 아,
그냥. 쉽게 와, 우리 집에 와, 놀러 와.
음.
그래요?
어.
근데 언니랑 또 때가 맞아야지 언니가 여행 중 아니 여행 예, 그러니까 딱 언니가 서울 중간
돈도, 난 상관없어. 아, 그것만 아니면 다 돼. 어, 어, 어. 내가 그러니까 해외여행이나 국내 여행만 아니면 다 돼.
안 하, 예, 그때 딱
음, 음.
여기 돈도 얼마 안 들어요. 한 뭐 15,000원 정도밖에 안 들고 직통으로 그냥 가.
음. 에휴,
여기 딱 내리잖아, 이 시외버스를.
음, 네.
그러면 거기서 지하철로 여기 9칸을 가면 우리 집이야.
아,
그리고 안 걸어. 그냥 지하철에서 딱 나오면 우리 집.
아, 그래요?
헤매질 않아.
아, 어느 역에서 정확히 아, 그래요?
역, 그건 나중에 구체적인 거는.
음, 음.
<laughs> 여기 지금 녹화하고 계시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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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laughs> 네.
음.
나중에 서울에 올라와서 먹방하면 되겠네. 아, 여기서 먹방하고 2차로.
대단한가.
언니, 그럼 이번에는 언니 서울에서 한 얼마 정도 머물다 또 여행, 아, 그건 올라가는, 네.
글쎄 모르겠어요. 어,
몇 개월 만에 <laughs> 처음 가시는 건지.
음.
어,
4, 5, 6, 7, 8, 아, 한 번도 그런,
어. 아니요, 한 달, 2개월에 한 번씩 올라갔어요.
아, 그래요.
응, 응.
그치, 좀 한 번씩 예, 옷, 예, 또 옷 때문에.
옷을 갈아입어야 되잖아. 반팔하고 긴팔. 응, 그치. 이제 가을에 오면은 또 긴팔 입어야지.
음. 네, 이번에 좀 긴팔 좀 챙기시고.
가져와야겠네. 지금 오늘 짧은 팔만 가져왔으니까.
네. 이렇게 과일만 먹어도 한 끼는 거의 해결.
예, 예,
예, 이건 탄수화물이야.
그래서 언니가, 예, 중간, 예, 그래서 과일로 한 끼 많이 대체하셨구나.
응, 특히 이거 바나나가. 그렇지. 혼자 사시죠?
예.
혼자 사시죠?
아니, 빌리브네. <laughs> 아니, 처음 봤네.
혼자 사시죠?
믿음만요? 빌리브가?
아, 이거?
<laughs> 빌리요.
아, 빌리브 미드.
예.
음,
여기는 뭐 골프.
뭐, 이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골프실이에요.
아니, 그래도 어떻게 혼자 있는 사람들 이렇게 만나서.
다 혼자야, 우리는. 혼자고, 그래, 정말 희한해, 그지?
예, 예, 그러네.
혼자고, 혼자고, 혼자고.
응,
음,
그리고 우리는 방 3개씩 있어.
예,
여기도 3개, 여기도 3개, 여기도 3개야.
예. 만일 그 박 교수님이 하셨으면, 예, 네, 더 재밌, 좀 뭔가 아쉬워하는 그런, 예, 거기 뭐, 집밥, 예, 두
어, 그럼 이렇게 할까? 어. 아, 맞아. 아까 연락, 그래. 어, 우리가 밥 먹고 있는데 전화가 왔는데,
음,
번이나 왔어요.
어,
그랬더니, 나중 두 번째는
근데 오라고,
음.
뭐 저녁 식사를 못 하게,
아, 오라고 그럴 걸 그랬나? 그지?
아, <laughs> 그러네요, 예.
<laughs> 아니, 근데 싫어하잖아, 김동생이.
근데 또, 아니, 저는 괜찮은데, 좀, 혹시 조금 선뜻,
어, 응. 아니, 근데 남자가 저기 오는 거 싫어. 집에 그래가지고 오란 말을 못했지.
아, 아, 저희 집 옆, 아, 저, 예, 그럼,
아니, 우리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을 때 전화가 오면은 오라고 그랬을 텐데, 그죠?
음,
지금 전화 오면 오라 그래야 돼.
지금은,
안 오네. <laughs> 전화가 안 오네.
예, 지금.
저녁이라도 밖에서 뭐 저 아니었으면 언니랑 하고 싶어서 전화하셨던 것 같아요.
어, 글쎄요, 잘 모르겠네.
네. 네. 오늘 오셨대요?
그냥 선착순이야, 선착순.
네, <laughs> 원래 누가 먼저 사람하고 하는 거.
먼저 연결된 사람하고 끝까지 하는 거야.
네. 어떻게 언니는 딱딱딱 좋은 분들하고만 이렇게 또 예, 먹는 복이 연결이 참.
<laughs> 그러네. 아,
진짜 더 엄청 착해. 전주 시민 중에 이 두 분이 제일 착해.
착한 사람 많아요.
네?
저보다도. 못 만나서 그렇지 착한 사람 많아요.
아,
만나지 못해서 그렇지.
대단한 인연이다, 그치?
네, 진짜 이렇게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와.
또 서울 사는 언니를 어떻게 만나겠어요.
아, 예, 예.
네, 그랬는데. 그러면 언니 그 실례지만 거기 그 어머니도 거기 그 땅 아니 뭐지 그 그냥 묘 예, 아, 예, 산소에
납골당? 산소. 응, 응.
얼마 전에 저 거기
예, 봤어요. 경고.
아,
당연히 돌아왔다고 저기 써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예, 네,
아니,
물어보지 않았어요, 내가.
아니,
읽긴 읽었는데.
이 바나나 더 드세요. 더 드세요. 저 너무 맛있어요. 바나나도 좀 드세요.
네,
두 사람 없는 거 드세요. 배부르신 게.
너무 맛있었어.
그러고 본 게 자리를 잘 잡았구나. 여기 밖에 정원이 다 보이네.
아, 그래? 아, 근데 저기 강 선생님이 찍어준 거 밖에 나와서 그거를 아, 근데 이거 밖에서도 찍어줬잖아요.
밖에 못 가. 에? 아니, 아니, 여기요, 여기. 예.
동영상 한 바퀴 360도 돌았잖아. 그거를 실수로 삭제했어. 한밤중에 작업하다가.
예.
한밤중 2시에 작업하다가. 근데 이거 너무 맛있더라. 아니, 지금 이 뒤끝 끝맛이 좋아. 뒤끝맛. 그래서 또 생각나.
아,
또 가고 싶은 음식점이 있잖아. 그런 음식점이야, 여기가.
풀꽃 세상 이름도.
예. 하게요.
예?
아니, 김 선생님.
맨 처음에 뭐라 그랬냐면 들꽃이라 그랬어. <laughs> 강 선생님이. 더 드세요.
예, 좀 쉬엄쉬엄 먹게.
그래, 그래. 쉬엄쉬엄 먹으면 다 먹을 수 있어.
예.
물 드릴까요? 시원한 물 드릴까요?
네, 좀.
네.
아, 물 여기 참, 여기.
아, 저
아, 있나요? 네.
시원해요. 시원해요.
그러면 요거 빼고.
컵 있어야지.
요거랑 드리면 되죠.
여기 이것이.
예.
아님 이거 입 안 된 거 아까 그냥 부쉈던 거지요?
어?
네, 아니 입 됐던 거. 그냥 이거 커피.
안 몰라, 나는 안 했어. 아, 그냥 부었지. 그냥 아니 이거를 내가 안 했지. 뚜껑 열어가지고 그냥 부었지.
새, 아, 그럼 그냥 이걸 이거는 커피 그것이 아까 커피 마신다.
응. 아, 이게 응, 응. 어,
예, 그냥
입 안 된 거지.
예.
응.
예. 저는 그런 거 안 따진 게
음.
깔끔하시고 많구만. <laughs>
어떻게 언니 그냥 한번 저기 아중 저수지 갔다가
예. 이거 보죠? 아중저도 한번 봐야죠.
아, 그럴까요?
저녁에.
응, 그럴까요?
그래도 기념, 예, 전주에선 아중 저수지는 누구나 다 한 번쯤은 가지요.
그럴까? 그래.
예.
예, 예.
음.
그래도 아중리를 저번에 아시더라고요. 그때 저 주택가에서 언니가 저쪽 방향으로
저? 아, 왜냐면 저기 모텔촌에 갔었거든.
아, 그쪽까지도요?
거기, 아중, 거기 뭐 있잖아. 무슨 거기 모텔촌이 있잖아요.
아, 아,
전주역 근처에.
네, 아, 여기
예.
거기,
선생님이 사시는
예.
음, 음. 거기 모텔촌이 있잖아요.
예.
거기 호텔, 왜냐면 조식 주는 호텔 찾다가 하나가 한 군데가 있더라고.
거기까지도 가보셨어요? 아, 거기서도 주무셨어요?
투나잇,
그쪽?
아니, 근데 안 갔어요.
네.
너무 멀어가지고 한 번은 가긴 갔었는데 가려고 그랬다가 여기서 저기 어느 저기 숙소에서 되게도 잘해주는 사장님이 있어가지고 그냥 눌러 있었지.
아, 네. 아, 그러셨구나. 음.
거기 투나잇이라는 데가 있더라고요. 숫자로 two, 그다음에 나이트 밤.
투나, 네, 방.
그런 그 호텔만 조식 주고 나머지는 조식을 하나도 안 주더라고.
아,
거기는 쌀밥하고 빵 뭐 이런 거 막 주더라고.
음, 예,
가격은 똑같던데. 그래서 가려고 그랬어.
예,
그러다가 여기서 어느 숙소에서 여기 한옥마을에 있는 어느 숙소에서 너무 잘해주는 분이 있어 사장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그냥 있다가 보니까 잊어버렸어 저쪽에는.
음, 음.
<laughs>
물만 드세요, 근데?
예?
갈증 나는 물.
이거 드시지. 짜게 안 먹었는데 왜 물을 드시지? 우리 안 짰잖아. 집밥 먹었네. 그죠?
네, 그러네요.
김치도 안 드셔가지고 내가 김치 다 먹었잖아.
네, 네, 김치도 없는.
선생님도 단독주택 사세요?
예.
예,
어.
방 3개.
음.
나도 방 3개. 이분 강 선생님도 방 3개.
음. 음.
혼자 살아 다.
네. 아, 이 안전한 안내 문자 그냥 수십.
음. 음.
근데 국물 고기가 없어가지고 배가 쉽게 꺼지는 것 같지 않아요?
음.
그죠? 근데 뒤끝이 개운했어.
음.
좋더라. 여기 보면 요거 지나면 뭐가 있냐면 저거 있어. 우리가 저기 난장에 들어가가지고 식사를 했잖아.
음.
<laughs> 그것도 있어. 옥수수 먹고 그랬잖아.
음.
곧 나와.
여기가 생황토방 민박집이에요?
바나나 더 드세요.
저,
여기 많잖아, 바나나. 이것도 여기 선생님이 찍어주신 거야. 그죠? 잘 찍었어.
네. 아, 수목원?
이분이 다 찍어주신 거야.
네.
또 찍어줬는데 분실, 삭제해버렸어, 모르고.
네.
이거 도시락 까먹는 거.
음,
<laughs> 난로가에서 도시락 까먹는 거야. 아, 여기서 둘이 먹고 있잖아. 여기 이때 나온다니까.
네.
이때 저분의 얼굴이 나오잖아, 저거.
네.
그 전에는 안 나와.
음.
약간 나와. 야, 이것도 약간 나와.
아, 여기 하얀 티를 입으셨네.
많이 안 나와.
예.
네. <laughs> 그때 너무 웃겼어.
저거 옥수수랑은 그냥 이렇게 밖에서 사서 저기서 이렇게
예.
먹고 있었어요.
먹는 체험하는 거죠?
그쵸. 그쵸.
아, 밖에서.
네.
음,
<laughs> 옥수수 맛있었어요. 그죠?
예.
아.
아주 수고했습니다. 옥수수 만들라 했어요.
<laughs>
음, 음. 50년 전 음식이네. 체험.
70년이면 뭐 50년. <laughs>
70년 정도도 이 정도는.
예, 70년대.
어, 그래. 그렇지. 아, 근데 또
50년대 이렇게 살았으면 잘 사는 집이지.
근데 그게 또 저기랑 틀리잖아. 시골이랑 서울하고. 그치?
예, 또,
어, 서울에는 좀 속도가 빠르잖아.
양옥집들도 있고 그러고.
그치. 더 드세요. 더 드세요. 바나나 드세요.
예.
우리가 우리가 뷔페를 갔는데 이게 있잖아.
어, 예.
참외가 이게 씨가 다 이걸 다 발려서 주더라. 그치? 이 껍데기만 이거만 줘. 이걸 다 파냈어 씨를. 그죠? 어제 갔는데.
사고 날까봐 그런 모양이에요.
아, 씨 많다.
어, 여기 씨에 단맛이 있는데 이걸 다 파냈어.
예, 예. 예. 이게, 뭔 사고 날까봐 또.
음,
어.
택시는 그러면 저기, 아, 콜, 예, 그냥 비 오니까 예, 여기로 오라.
에이, 이걸 부르면 돼요. 앱, 예. 반반잡기 앱이 있어요, 이게.
예.
나가면서 이제 신청하면 돼요.
아, 예, 그럼 금방.
주소는 여기 있으니까, 그지?
예, 예, 아, 맞아. 주소.
생황토방 여기 주소가 있잖아.
예, 예. 지금.